사 강 BA-Studio 설치 및 환경설정. 비에이스튜디오는 정식 버전과 trial 버전으로 나뉩니다. 정식 버전은 비에이템사의 영업부서와 연락하여 제품 상담과 라이센스 구매를 진행하실 수 있으며, trial 버전은 백 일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체험판에 해당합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trial 버전을 다운받아 사용하겠습니다. 브라우저 주소창에 다운로드 닷 비에이템 닷 컴을 입력하여 다운로드 사이트에 접속하신 후에 화면 중간에 보이는 Trial Download라는 버튼을 클릭해 주십시오. 그럼 설치 파일이 여러분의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될 것입니다. 저장이 완료되면 다운로드 폴더에서 방금 다운받은 설치 파일을 실행해 주시고 다음을 누르시고 디폴트 경로 그대로 설치 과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마침을 누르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간단하죠? 다음 절차인 라이선스 등록도 아주 간단합니다. 비에이스튜디오가 처음 실행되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은 라이선스 인증 요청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때 사용자 프로파일인 사용자 이름, 이메일 주소, 회사명 또는 단체명을 입력하신 후에 발급 요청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 발급된 인증번호가 여러분의 이메일로 전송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메일 수신함을 여시고 비에이템 라이센스 이름으로 전송받은 이메일을 오픈해주세요. 메일 본문에 포함되어 있는 인증번호를 카피하신 후에 다시 BA-Studio 라이센스 등록창으로 돌아와서 인증번호 입력란에 붙여놓고 인증번호 등록 버튼을 클릭해 주십시오. 이제 라이센스 등록 절차가 완료되었고 여러분은 백 일간 비에이스튜디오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준비 단계를 모두 마치셨습니다. 다음 오 강에서는 비에이스튜디오를 실행하여 비에이스튜디오의 전체적인 화면 구성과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살펴보겠습니다.